인생길_함께하는_친구들. 인생이라는 먼 길을 여행할 때 새로운 친구를 만나고 사귀게 된다. 내 곁에 계속 남는 친구도 있고 떠나는 친구도 있다. 하지만 친구들이 내 곁을 떠날지라도 우리의 우정은 결코 끝나지 않는다. 친구는 나에게 신선한 출발을 제공해 주었다. 친구는 빛을 보여주고 희망을 주었다. 감동을 주었고 내 아픈 마음을 어루만져 주었다. 친구는 내가 무엇이든 할 수 있는 힘을 주었고 내가 할 수 있다는 것을 믿어주었다. 내가 생각하지 못한 방법들로 나를 깨닫게 해주었다. 내가 친구를 가장 필요로 할 때 친구는 언제나 그곳에 있었다. 나는 친구에게 무엇을 줄 수 있을까? 친구가 내게 준 우정을 지키는 것이 친구에게 해줄 수 있는 유일한 선물. 오늘도 나는 우리의 우정이 지속되고 더 아름답게 자라나기를 소망하고 기도한다.